제6장 R 그래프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시각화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인데, R에서는 그래프 함수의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데이터와 관련되는 중요한 insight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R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대표적인 함수를 소개하고 그 함수들 중 몇 가지를 실습을 통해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R 그래프 함수는 아래 도표와 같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Plot, box plot, 히스토그램, qqnorm, curve, bar plot, pie, pear 등과 같이 다양한 그래프 함수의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적인 R 그래프 함수는 points, line, AB line, segments, polygon, text, grid와 같이 점을 찍거나 선을 추가하거나 직선을 긋고 구획을 추가하고 다각형을 추가하고 그래프에 텍스트를 넣거나 격자를 넣는 등과 같이 시각화된 그래프의 내용을 풍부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부가적인 기능들도 R에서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사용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산점도 그래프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프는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능인데, R 프로그램에서는 그래프 함수를 잘 사용을 하게 되면 데이터를 보다 명료하고 해석이 용이하게 데이터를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하는 산점도 그리기가 되겠습니다. 산점도 그리기는 굉장히 간단한 함수를 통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Plot이라는 함수를 호출하는 것인데, plot 함수에 대해서는 산점도 그리기 박스에 있는 것처럼 plot 함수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옵션들을 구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기서는 plot을 할 데이터를 100개를 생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100개의 난수를 정규 분포에서 생성을 한 다음 그 100개의 난수에 대해서 plot을 그린 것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산점도 그림이 되겠습니다. X축은 인덱스를 나타내고 Y축은 생성된 난수의 위치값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산점도를 그려놓고 보면 100개의 난수가 어떻게 생성되어 있는지 개략적인 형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산점도에 제목과 라벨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제목은 테스트 그래프라고 정했고 각각 X축과 Y축에 라벨을 추가할 수가 있는데 X축은 동일하게 index, Y축은 value라고 제목을 붙여 보았습니다. Plot에서는 난수 100개를 생성을 한 데이터를 plot에다 그려줄 것이고 메인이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plot의 제목을 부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lab을 이용해서는 X축의 제목, Ylab을 이용해서는 Y축의 제목을 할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당된 결과는 아래 나와 있는 결과처럼 plot과 title이라는 내용으로 구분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Plot에서 먼저 난수 100개에 대해서 그림을 그린 다음 title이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메인을 어떻게 쓸 것인지, X축은 어떤 제목을 붙일 것인지, Y축에는 어떤 제목을 붙일 것인지 지정을 해주면 오른쪽에 있는 것과 같은 결과와 같이 제목과 라벨이 plot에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점도를 그릴 때 범례를 추가하게 되면 산점도에 나타나 있는 데이터 값들을 좀 더 잘 구분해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은 아이리스 데이터라고 데이터 분석의 샘플 데이터로 사용되고 있는 유명한 데이터인데요. 붓꽃의 종류인 setosa, versicolor, virginica를 범례로 추가해서 각각 데이터가 petal length와 petal width에 대해서 어떻게 분포해 있는지 그 분포를 아이리스의 종류에 따라서 원과 삼각형과 십자 모양으로 구분을 해서 각각 유형별로 데이터가 분포가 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하고 범례를 통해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시에 보는 것처럼 레전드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범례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범례를 추가할 때는 범례가 위치할 위치값을 지정을 해주고 범례에 사용될 데이터값 그리고 범례에 사용될 그래프의 모양들을 지정해 주는 것들을 인자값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산점도 그래프 중에 하나가 모든 변수들에 대한 관계를 그래프로 그려서 한꺼번에 보여주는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변수들 간의 그래프 그리기는 변수들 간의 조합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plot을 그릴 수도 있지만 그래프를 생성할 column들의 조합을 데이터 프레임의 입력값으로 넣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같이 모든 column들의 조합에 대한 산점도 그래프를 한꺼번에 확인할 수가 있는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모든 변수들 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plot 함수를 그대로 사용해서 내가 호출할 dataset 이름을 쓰고 그 안에 column들의 조합에 사용될 변수명들을 C 연산자를 이용해서 기록을 하게 되면 sepal length, sepal width, petal length, petal width 이 네 개의 변수들 간의 조합에 해당하는 모든 산점도 그래프를 보여주게 됩니다. 또는 아래 나와 있는 것처럼 C 연산자를 이용해서 각 칼럼의 위치값을 설정해 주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항목별로 도수를 막대로 그려서 상대적인 길이 비교를 통해서 각각 항목들 간의 크기 차이를 비교해 볼 수 있는 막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막대 그래프는 bar plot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먼저 height underbar x라는 벡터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 벡터는 6개의 값을 가지고 있는데 120, 125, 130.5, 138, 142, 150이란 6개의 값으로 되어 있고 height underbar x를 bar plot으로 그리게 되면 왼쪽에 나와 있는 그림과 같이 각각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 값의 크기만큼 막대의 높이가 지정이 되는 형태로 그려지게 됩니다. bar plot도 산점도 그리기와 마찬가지로 메인, 그 다음 name.arg를 이용해서 그래프의 타이틀을 정할 수 있고 각각 막대에 들어갈 값들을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해서 6학년까지 각 막대가 가지고 있는 높이의 원래 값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Ylab을 이용해서 Y축에 들어가는 제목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는 평균 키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 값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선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선그래프는 그래프의 유형에서 타입 인자를 L로 설정한 plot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 선을 그려주게 됩니다. 앞에서 사용한 막대 그래프에서 사용한 벡터인 height x를 그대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값을 여기서 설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클래스 x라는 거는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이라는 것을 나타내 주게 되고요. plot에서는 앞에는 x인자 값, 두 번째는 y인자 값을 설정을 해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plot 함수를 이용해서 x축에는 클래스 x, y축에는 height x를 이용해서 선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 타입은 L이 되겠습니다. 실선을 그려주는 것입니다. 메인은 제목이죠. 초등학생의 평균 키라고 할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Ylab은 평균 키, Xlab은 학년이라고 제목을 붙여주었습니다. 결과가 지금 0부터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120부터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가파르게 증가하는 직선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좌표축의 값을 Y축의 값의 시작 값을 0으로 했으면 좀 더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려주게 되는 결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1학년은 120, 2학년은 125, 6학년은 150 이렇게 보여지는 결과를 쭉 선으로 연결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학년이 올라갈수록 키가 성장한다는 것을 확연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선그래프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선그래프는 선의 유형이나 두께, 색상을 변경해서 선들을 좀 더 다양하게 표현을 해볼 수 있고, 한 개의 그래프 안에서 여러 선들을 이용해서 여러 데이터들을 한 번에 그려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선그래프 안에 여러 개의 데이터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점선이나 실선, 그리고 실선의 두께, 점선의 두께, 점선의 굵기 이런 다양한 변화를 통해서 데이터들 간의 비교값을 통해서 데이터들을 시각적으로 분석을 하고 비교해서 insight를 얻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도 선그래프가 제공하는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연속형 변수의 구간별 도수를 막대의 상대적 길이로 나타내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구간별 도수입니다. 연속형 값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막대 그래프와는 다르죠. 막대 그래프는 범주형 변수에 대해서 각각 범주의 도수를 막대의 높이로 표현한 것이고요. 히스토그램은 연속형 변수를 구간별로 자르고 각각 구간에서 도수가 어떻게 되는지 counting한 다음 그 결과들을 막대의 높이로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예제는 cars93이라는 데이터를 호출해서 cars93의 mpg.city라는 데이터를 히스토그램으로 표현한 예제가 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hist라는 함수를 불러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히스토그램 역시 main, xlab 이런 값들을 통해서 타이틀을 정할 수 있고 x축의 값이 제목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상자 그림은 box plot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자료의 다섯 수치 요약값인 최소값, 제1 4분위수, 중앙값, 제3 4분위수, 최대값 이렇게 다섯 가지의 수치 요약 데이터를 이용해서 작성되는 그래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Box plot을 그리기 위해서 벡터 x와 벡터 z를 생성을 했습니다. 이 결과들을 이용해서 box plot을 그린 그림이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1은 벡터 x에 대한 상자 그림이고요. 2는 벡터 z에 대한 상자 그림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따로 boxplot xz를 하게 되면 그려주기도 하지만 아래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서 생성시킨 것처럼 tmp_df라는 것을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벡터들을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꿔주고 tmp_df로 저장을 했습니다. tmp_df 데이터를 불러서 tmp_df 데이터에 대한 box plot을 그려주라 라고 지정을 하게 되면 value별로 구분이라는 인자에 대해서 box plot을 그린 결과들을 오른쪽과 같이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R 그래프 함수의 기능을 RStudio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점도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100개의 난수를 생성해서 산점도를 그린 그림이 오른쪽 하단에 있는 plot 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main title과 X축, Y축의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Plot에서 main과 xlab, ylab을 한 번에 설정할 수도 있지만 plot 함수를 구성을 하고 그 후에 타이틀 함수를 호출해서 main과 xlab, ylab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점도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의 포인트 값들을 클래스에 따라서 다르게 그렸을 경우에 범례를 통해서 각각의 데이터 포인트들이 어떤 데이터의 종류인지를 구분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이럴 경우 범례를 추가해서 데이터의 정보를 좀 더 풍부하게 하는 것들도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프에서 사용하고 있는 plot은 X축과 Y축의 인자 두 가지를 호출해서 산점도를 그려주는 것이 기본이지만 여러 가지 인자들의 조합을 통해서 산점도를 다양한 시각으로 확인을 하고 insight를 얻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림처럼 아이리스 데이터에 있는 sepal length, sepal width, petal length, petal width 이 네 가지 인자들의 조합을 산점도 매트릭스로 표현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 각각 네 개의 인자들이 서로 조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산점도 그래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그 결과를 통해서 데이터 insight를 좀 더 풍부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height underbar x라는 벡터를 생성해 보았습니다. Barplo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막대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 height x를 그리고 main title과 x에 대한 legend, y축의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1학년이 120, 2학년이 125, 6학년이 150 이라는 평균 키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막대 그래프를 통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는 이와 같이 범주형 데이터의 크기를 막대의 높이를 통해서 비교할 수 있도록 해놓은 장점이 있는 그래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height underbar x를 선그래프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그래프로 그리기 위해서 각각 벡터 height underbar x가 가지고 있는 값의 클래스를 1, 2, 3, 4, 5, 6으로 해서 class underbar x라고 할당을 해주고 plot을 그려보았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이 초등학생 평균 키가 학년별로 꾸준히 성장하는 선그래프를 통해서 초등학생의 평균 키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히스토그램을 그려보겠습니다. cars 93이라는 데이터를 호출을 해보았습니다. cars 93에서 mpg.city라는 변수에 대해서 히스토그램을 그리는데 히스토그램의 함수는 hist라고 쓰면 됩니다. Main title을 city mpg 1993이라고 하고 x축은 mpg 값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연속형인 변수를 몇 개의 구간으로 나눈 다음 각 구간의 도수를 막대의 높이로 해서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구간의 사이즈를 지정을 해주는 breaks라는 인자를 통해서 도수의 구간의 폭 설정을 통해서 실제로 데이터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데이터의 도수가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구간이 어딘지를 변화를 시켜가면서 구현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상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X벡터와 Y벡터를 생성을 했습니다. X벡터와 Y벡터에 대해서 box plot을 그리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것과 같이 1은 X벡터에 대한 box plot이고 2는 Z벡터에 대한 box plot이 되겠습니다. 두 개의 크기가 비교가 되고 있는데요. Box plot은 최소값 Q1, median Q3, 최대값으로 만들어지는 상자 그림이라고 그랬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보여주는 것처럼 범주 1을 xplot의 값으로 할당을 하고 범주 2를 z벡터의 값으로 지정을 했다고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범주 1이 범주 2보다 훨씬 큰 값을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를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box plot을 그리는 것들을 보겠습니다. 결과는 동일합니다. 다만 벡터 X와 벡터 Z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구성을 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불러와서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값들로 box plot을 어떻게 그리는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상자 그림은 범주형 자료에 있어서 범주형 데이터들이 해당하는 범주에서 값들이 어떻게 분포해 있는지를 상대적으로 비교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그래프들은 산점도, 막대 그래프, 선 그래프, 히스토그램, box plot 이렇게 대표적인 몇 가지만을 소개해 드렸지만 R에서는 다양한 시각화 도구들을 이용해서 데이터로부터 중요한 insight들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